안녕하세요, 사알티비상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바이스탬프, 프테라 바이스탬프입니다. 일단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이렇게 프테라가 빨간색으로 그려져 있고요. 뒤에 파이즈 뜨드드든 이 그려져 있습니다. 요렇게 돼 있네요. 한번 드라이버에 연동해 봐야겠죠? 이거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 쓰는 그냥 갖고 왔고, 드라이버 한번 여기서 작동해 볼게요. 전원 켜주고요. Come on, 프테라! 프테라! 우와. 마지막에 파이즈 관련 음성이 나오는 것도 그렇고, 야, 변신은 너무 좋은데? 이거 너무 취향인데? 필살기 해볼게요. 와, 이거 리믹스 변신도 좋은데? 필살기. 아, 이거 <laughs> 오류다. 오류일 땐 다시 이렇게 돌려주고, 와, Stamping Finish. 이건 뭐 똑같으니까. 이게 렉스 변신도 좋았거든요. 이게 렉스 변신도 이 정도로 좋았는데, 와, 리바이스들 변신은 너무 좋다. 이게 렉스도 좋았는데, 아, 너무 좋아요. 이게 리바이스 작품들은 변신음이 너무 좋아. 내 작품 내용을 그따구로, 하여튼 한 번 더 변신해보고 영상 마칠게요.
아, 너무 좋다 변신은. 잠만, 잠만. 잠만. 리바이스 드라이버 바꿨다. 잠만. 카메라. 오케이, 오케이. 도졌다, 고쳤어, 고쳤어. 난 다시 변신 상태로 만들어 놓고요. 이렇게 원래 전 전시해 놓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고, 오늘 이렇게 프테라 바이스탬프 리뷰해보았는데 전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차오. 작품도 이렇게 좋게 만들었어야지.